주십시오.
예, 공단 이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수술실 습격 사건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그 말이 좀 듣기는 거북한데요. 언론에 수술실 압수수색 사건이라고 나오지 않고 습격 사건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 건보공단 직원 하모 씨가 참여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예, 보고받았습니다.
네. 그 하모 씨가 아, 거기에 참여했는데 그게 수사를 돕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현지 조사의 일원으로 참여한 것입니까?
그거는 저 수사기관의 요청에 의해서 그 보조요원으로 나가, 예.
수사기관의 요청에 의해서 참여한 것이면 어떤 법에 의해서 참여한 것입니까?
어, 수사기관에서는 형사소송법에 의하거나 그 법에, 그 관련 그 법에 의해서,
예, 알고 있습니다. 예, 형사소송법에 의한 거 알고 있고요.
예.
둘 중에 어떤 걸로 생각하시나 여쭤본 겁니다.
예.
그러면 수사라고 할 경우에 그 서울 지역 본부로 협조 공문이 맞는데 서초 남부지사의 하 과장이 갔더라고요. 맞으시죠?
아마, 예, 서초남부지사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형사소송법의 근거가 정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아니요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법에 있는 <laughs> 사항이라서 제가.
예. 원래 형사소송법상 그 압수수색을 할 때 강제처분의 일종으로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검사, 사법경찰관, 피고인, 변호인으로 제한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공공단체의 직원을 참여하게 되는 이유는 압수수색 절차의 투명성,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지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도와주라고 공무원이 가는 게 아닙니다. 공단 직원은 이제 공무원으로서 간 것이죠. 지방공공단체의 직원으로 간, 가, 갔다고 볼 수 있는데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도와주려고 간 것이 아닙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가서 뭐 하셨는지 아십니까?
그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동영상 촬영 찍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수술실에서. 예.
아마 수사 중에 있으니까 나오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여쭤보려고요. 알고 계신지. 예. 이렇게 수사기관에 협조 요청에 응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까? 처음입니까?
음, 그 각 지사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각 지사에 있는지 알고 계시면 각 지사에 문의하셔서 몇 건이나 되는지, 예, 언제 했는지, 어느 지사에서 누가 갔는지, 가서 한 일은 무엇인지 파악해서 그 종감 직전에 보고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자료조사 요청했더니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지 조사 과정에서 민간 보험회사 직원과 동행하는 경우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민간보험회사하고 저희하고가 가는 경우는 없, 없,
하는 경우 없죠. 근데 요번에는 가실 때 경찰, 민간 보험회사 직원하고 공단 직원이 같이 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저 경찰에서 아마 요청, 제가 듣기로는 그 금융기관에서 요구를 했다.
예, 잠깐, 예, 제가 확인, 그 하나, 그거 다 확인 드릴 거니까요.
예, 예.
제 질문이 열다섯 가지인데 오 분이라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수술 현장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공단 직원이. 수술하고 있는 수술 현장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글쎄, 저희들 업무상에는 그게 없습니다.
없습니까?
뭐 수사기관에 그 있으면 어떤지 모르겠어요.
들어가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환자의 동의 없이. 그 원장의 묵시적 동의로 했다고 하는데 환자가 수술받고 있는 상태에서 환자의 동의 없이 찍었습니다.
예.
그리고 수술 현장은 긴급한 상태이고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의료법 십이 조에 보면은 의료기관을 점거해서 진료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공단 직원이 수술하는 현장에 들어가서 칠 분 삼십 초 동안 수술을 중단시킨 상태에서 동영상을 찍어댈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예, 예.
예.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동의 없이, 환자의 동의 없이 진료 현장 휴대폰으로 촬영하면 행정조사 기본법에 이게 위법입니다. 그리고 증거자료를 쓸 수 없습니다. 근데 증거자료를 쓰겠다고 그걸 동영상 촬영을 서슴없이 했다는 것은 평소에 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료기관에서 이루어지는 정보, 특히 환자에 있는 정보는 환자가 수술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을 여러 사람이 목격했다는 거는 그건 프라이버시 보호와 관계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잘 알겠습니다.
네, 동의하시죠? 예. 이 부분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건보공단 하과장이 경찰의 요청에 의해서 갔다 하더라도 민간보험사 직원이 함께 갔습니다. 그러면 경찰과 공단 직원이 민간보험회사 직원과 동격으로 취급될 수 있습니까? 민간보험회사는 보험 사기 등을 의심이 돼서 경찰에 요청을 했다 하더라도 민간보험사 직원의 요청에 의해서 경찰과 공단 직원이 함께, 예, 죄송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수사 결과가 나오면은 저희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거기에 따라서 응분의 조치를 취할 것이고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현지 조사와 관련해서 이런 의료 현장과 분쟁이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정부나 공단 심평원은 건보재정 안전성을 이유로 했기 때문에 현지 심사, 진료비 환수를 하는 것에 대, 대한 정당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진료 현장, 수술 현장, 특히 진료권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진료 현장에는 환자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술실에 명백히 수술을 하고 있는 환자가 있었기 때문에 부각이 된 것이고, 수술을 하는 환자가 없더라도 진료실에서는 항상 환자가 있습니다. 진료 현장을 방해하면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다시 되돌아볼 필요가 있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드릴 것은 현지 조사, 또 민간 보험사의 요청에 의한 경우, 경찰의 요청에 의한 경우 지사별로 몇 건이나 되고 누가 가서 어떤 행위를 했는지 조사해서 종감 직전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하나 분명히 하는 민간보험회사 요청에서 한 건 한 건도 없습니다. 그건 그렇게, 그렇게,
확인해 보십시오. 요번에 민간 보험사랑 같이 가셨으니까 요청이 아니더라도 같이 간 경우는 확인해 주세요.
그건 수사기관의 요청에 의해 가지고 저희들이 그 민간보험사가 같이 갔는지 우리 또, 또 같이 따로 갔는지 이건 저희들이 갈 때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니, 함께 참여 여부를 지사별로 확인해 달라는 말씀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사장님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연한 말씀이시죠.
예, 자, 알겠습니다. 예.